1835년 12월 1일 21시 장소 제 3부 신문지 신문대사 참의관 빅토르 안드레비치 세레브레코 프랑스 자유주의 사상서 근데 서재까지 뒤진건가 외무성에서 검열해달라고 보낸 책이야? 처음 보는 책이라던데요, 외무성은 처음 본다라. <laughs> 그래. 지기 십주년 앞두고 차들께서 많이 예민하시겠지. 누구라도 잡아 넣어야겠지. 하지만 지금 이거 실수하는 거야. 자미가님께 배운 대로 통행기록, 우편함, 서재까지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. 모두 같은 옷을 입고 같은 표정. 지 보 있지만 정말 같은 생각하고 있는지 아무도 믿을 수 없어 국경 넘어 흉명의 이야기 들은 건 아닌지 새로운 세상을 꿈꾸고 있는 건 아닌지 이쪽 아니면 저쪽 결백 아니면 부러 충성 아니면 반역 중간은 없어 저확히 말해 넌 어느 쪽인지 신인 화가의 그림에 상당한 금액을 주고 구매하셨던데 그것도 여러 분 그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뭐 문제가 있나? 시베리아에서 활동하는 화가도군요 농노학교에서 선생으로 근무하고 있는 데카브리스트! 지금 무슨 소리야? 데카브리스트의 자금 줄이십니까? 쉽듯심해 얼마 전, 참의관님 소개에 농노 두 명이 사망신고되었던데. 알다시피 농노들은 일이 고단해서 수명이 짧아! 그거 진짜 죽은 거 맞습니까? 어? 농노는 주인의 재산. 그 신부를 벗어나기는 죽은 뿐 불온 서적을 접한 귀족들 자신의 종을 해방시키기 위해 허위로 사망신고를 한다는 소문 죽은 줄 알았던 그 농도 중한 명이 모습을 드러낸 뜻밖의 장소 샤미가 소유의 별장에서 몸을 숨기고 있더군요. 그 그런데 말이죠 차미관님 소위의 별장 눈살을 따라 올라가 보니 차루의 비밀 저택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이쪽 아니면 저쪽 바로 지난주 차루에게 총격이 달하던 그 비밀 저택 말입니다 결백 아니면 불호 차를암살하는고 했습니까 그 농도를 이용해서 충성 아니면 반호 나머지 농남한 지금 어디 있습니까 아니야 난 모르는 일이야 나머지 농남한 지금 어디 있습니까 자네들 <laughs> 그만 <laughs> 암사을 계획하고 계십니까? 난 정말로 모르는 일이야! 사례 일정부터 중단시킨다 미안, 하례날 제거하려고 이러는 건가? 네 과거를 지우려고? 과거? 그런 게 있긴 했나요 너야 얼마든지 만들면 될 거겠지 네 자리가 공고해질수록 넌 계속 불안해질 거다 빅토르 안드레브비스세레브레아코 차르 암사 시도 1급 반역죄로사형에 처한 이는 차르 폐하의 명령이며 제국법에 따라 즉시 집행됨을 선고한다 <놀람> 넌 화려조인지 이 말해 얼어붙은 도시 모든 일을 의심하고 모든 걸 거면하네 예배는 없어 자리의 의심을 피할 수 있는 사람 이쪽 아니면 저쪽 결백 아니면 불온 충성 아니면 반역 중간은 없어 저확히 말해 넌 어느 쪽이지